안녕하세요. 일본인스타 시오리예요. 이번에 한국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라인 어플이 일본에 뺏긴다 라는 사건에 대해서 일본에서 엄청 영향력을 갖고 있는 히로유키라는 사업가 겸 유튜버를 하는 분이 있는데 이분이 일본 총무성을 비판했어요. 이거에 대해서 흥미롭게 생각했으니까 소개할게요. 자, 이번 사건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일본에서 사람들이 많이 쓰는 메신저 앱은 라인이 있어요. 한국 사람들은 카카오톡 쓰고 일본 사람들은 연락할 때 라인을 쓰거든요. 이 라인을 관리하는 라인야후의 자본은 소프트뱅크가 반, 한국 네이버가 반 갖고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 일본 총무성라는 정부기관이 라인은 정보 유출을 두 번 했으니까 이제 개선해야 된다. 그래서 자본관계 좀 정리해라. 이런 얘기를 했어. 자본관계를 정리하라는 게 네이버랑 관계를 정리하라는 거고, 라인야후 쪽은 이제 네이버 쪽에 맡기고 있었던 업무들을 이제 끝낼 거다라는 발표를 했어. 이거에 대해서 대부분 일본 사람들 반응은 그래, 일본 사람들을 개인정보를 많이 관리하는 회사니까 라인이 한국 쪽에 일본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것보다는 일본 회사에서만 관리를 하는 게 당연히 좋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어요. 다만 여기서 일본에서 엄청 인기를 가지는 히로유키 씨가 이거를 비판하는 거예요. 일단 히로유키 씨라는 분은 일본에서 IT 쪽에서 엄청나게 유명한 사람이에요. 옛날에 일본에서 가장 큰 이채널라는 게시판을 만든 사람이고 지금 유튜버로서도 엄청 인기 많아요. 이분 본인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은 구독자 수가 159만 명 있는데 일본에서 코로나 때 유행이 됐어. 초등학생들조차 히로유키 씨를 따라하는 거예요. 또 히로유키 씨가 왜 이렇게 인기가 됐냐면 논리적으로 시원하게 말하는 걸로 유명해졌어. 논리로 이겨내는 거. 이분은 일본 IT 쪽을 대표하는 인물 중에 하나다라고 말해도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엄청 유명한 사람이고, 이분은 이렇게 얘기하셨어. 일본 총무성이 시큐리티의 기준을 만들고 이거만 합격하면 괜찮아요 라는 거를 보여준다든가, 예를 들어서 그런 거를 일본 총무성이 지도를 한다면 이거는 이해가 간다. 근데 자본관계까지 간섭하는 것은 월권 행위다 라는 식으로 비판했어요. 이게 아베마라는 일본에서 가장 유명한 인터넷 방송국이 있어요. 여기 원래는 그 테레비 아사히라는 일본 지상파 방송국의 밑에 있는 회사예요. 히로유키 씨가 또 이렇게도 얘기했어. 음악으로 유명한 소니 있잖아요, 일본에. 소니도 잘못으로 정보 유출된 적이 있대요. 근데 그때는 일본 정부가 외국인 주주 관계를 정리하라고 그런 말을 안 했었대요. 이게 정부가 자본관계까지 간섭하는 게 처음이다 라는 얘기를 했었어요. 일본에서는 이 라인의 기술은 한국인 기술자들로 만들어줬다는 것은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어요. 이번에 일본 사람들이 일본 쪽에서 관리를 해야 맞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은 이게 단순히 혐한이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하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한국인 전문가가 이 방송에 출연하셨는데 그분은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일본 사람들은 개인정보 이런 거에 예민하다라는 얘기를 했었어요. 이거는 맞는 말이에요. 한국은 주민등록번호 있잖아요. 한국 사람들은 주민등록번호에 엄청나게 반대하고 나는 죽어도 안 쓰겠다 하는 사람들 저는 못 봤거든요. 거의 없겠죠. 일본에서는 주민등록번호 같이 국민 한 명 한 명의 아이디 번호를 주고 관리를 하는 거에 대한 혐오감이 엄청나요. 개인정보, 나의 사생활, 왜 이게 알아보면 정부가 알 수 있도록 해줘야 되나? 이런 게 엄청나게 싫어요. 물론 주민등록번호로 해서 다 개인 사생활까지 들키진 않겠지만 아무튼 그 개인정보라는 것에 대한 일본 사람들의 인식이랑 한국 사람들의 인식이 다른 것도 있다라는 얘기를 이 전문가분도 하셨어요. 그리고 이 한국인 전문가분은 지금 현 정권에서 한국 정부는 일본 정부랑 관계를 좋게 만들려고 노력을 했는데 일본 쪽에 왜 이런 식으로 배신하는 듯이 일본이 라인을 가져가냐, 이렇게 한국 사람들은 화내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셨어요. 이 프로그램에 스마트폰 저널리스트라는 분도 출연하셨어요. 이분은 히로유키 씨에 어느 정도 공감하면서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히로유키 씨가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 정도 보안 기준을 합격하면 돼요 라고 얘기하면 된다. 이것도 맞는 말이다. 근데 총무성 입장에서는 이거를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있으니까 어차피 안전한 클라우드를 써봤자 정보 유출 또 되겠죠? 이게 총무성의 생각이다. 그래서 간단하게 하려고 자본관계 개선을 하라 이렇게 총무성이 말했지만 이게 나중에 문제가 될 거다 라는 식으로 얘기했었죠. 이 스튜디오에서는 그래도 우리는 한국을 혐오하는 마음으로 이거를 하는 게 아니라 외국 자본이 들어간 기업에 일본인들 개인정보가 유출된다? 이게 싫어서 하는 말인데 이거를 한국 사람들이 혐한으로 받아들인다면 아쉽네요 라는 얘기가 됐었어요. 여기서 또 히로유키 씨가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닛산 회장님이었던 카를로스 고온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체포됐는데 체포됐을 때 닛산라는 회사를 르노라는 회사가 운영하려고 하고 있었다. 근데 일본 회사가 점점 외국 자본이 들어가는 상태가 되면 일본 정부는 자꾸 간섭하려고 한 적이 있대요. 일본 정부가 법률에 없는 권한을 쓰려고 하는 면이 있다. 그래서 이것도 한국에 싫어서라기보다는 왜 일본 회사가 점점 외국 자본이 들어가려고 하는 것을 막으려고 그런 게 아니냐라는, 이거는 도시전설 같은 근거가 없는 가설이지만 그런 가설을 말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했었어요. 그던 스마트폰 저널리스트 분이, 저도 이거는 뭐 가설이에요. 근거가 없는 도시전설 같은 거긴 한데 소프트뱅크가 일본 정부에 움직이는 식으로 만들고 소프트뱅크가 이 자본을 빼려고 하고 있다는 위혹은 있지 않을까요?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랬더니 히로유키 씨는 웃으면서 아, 그거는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런 중국 같은 거를 하면 안 되지 해서 그 스튜디오 사람들이 끝났던 얘기긴 했죠. 근데 이거를 이 영상 댓글이 어떤 반응이었냐면 역시 많은 일본 사람들이 이 사태가 될 때까지 라인이 경고를 당해도 정보 유출을 두 번이나 했었으니까 라인이 나쁘지 라는 식으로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리고 이런 얘기도 엄청 많이 나오는데 일본 공기업, 공공기관 사람조차 라인을 쓰는 사람들이 있다. 이거를 문제시하는 사람들도 많았어요. 이제 와서 얘기를 하게 된 것은 시청자분들이 라인 문제에 대해서 얘기해주세요 하는 분들 엄청 많았거든요. 근데 저는 어디까지 가도 처음에는 의문이었어. 이게 뭐지? <laughs> 그걸 흐름은 알아요. 이게 도대체 뭐가 일어나고 있는 건지 의문이긴 했었는데 일본 쪽에서 흥미로운 얘기가 나왔으니까 한번 소개해보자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 히로유키 씨라는 분은 일본에서 라인이 만든 지 얼마 안 됐을 때부터 한국인 기술자들이랑 술도 먹어본 적이 있고 그때는 기술자들이 한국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이 라인 자체를 홍보하고 영업해야 되잖아요. 영업에는 일본 사람들이 있었는데 기술자는 다 한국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영상이 좋았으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